분 정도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방대학교 손경호입니다. 저희 학교 2017년에 논산에 내려갔습니다. 그 다음부터 서울에 있는 이제 회의나 세미나나 포럼에 오게 되면 항상 멀리서 왔다는 이제 수식어를 붙여주셔서 <laughs> 감사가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에는 코로나 상황에서 또 여기 계신 그 원로분들도 뵙고 말씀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에 한도 안에서 6.25 전쟁과 관련한 올해 아마 가장 그 첫 번째 행사이기도 하고 공적으로 하는 행사이기도 하고요. 70주년이라는 참 의미 있는 해가 무색할 정도로 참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기억하는 노력이 별로 이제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군사문제연구원이 추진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이런 소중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더더군다나 이 허난성 교수님 발표에 대해서 토론을 하라고 하셔서 도저히 본바를 모르겠고요. 다만 교수님께서 70주년의 의의에 부합하시기에 필요한 사항들을 포괄적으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다만 이제 보론하는 측면에서 국제연합군이 태동했던 계기를 말씀드린 것으로 토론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살펴보니까 유엔군에 대한 우리 인식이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주로 유엔군이 각 참전국별로 전쟁 기간에 했던 활동들을 기억하고 현양하는 활동들이 대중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 국격이 높아지는 것도 사실이고 또 참전국과 참전하셨던 용사분들을 통해서 우리 외교의 지평이 넓어지는 것도 인정을 합니다. 두 번째는 유엔 창설 이후에 실제적으로 처음으로 집단안전보장 체제가 작동했다는 측면, 주로 이제 국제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관점에 중점을 두시고 연구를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엔군이 거두었던 군사적 성과를 주로 다루시는 연구를 보게 되는데, 아마 이런 연구의 중점은 이제 주로 미군의 역할이 부각되고 미군이 어떻게 주도권을 행사하고 실제 유엔군들을 수용하고 통합해 갔는지, 또 이제 일부에서는 초기에 지휘부가 구성되면서 미군이 유엔의 간섭을 받지 않고 단독적으로 이제 극동사령부가 주체가 되어서 합참과 지휘관계를 형성했던 그런 부분들을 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조금 시각을 달리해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대로 유엔 자체가 집단안전보장체제를 구현하기 이제 체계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력 사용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고 이에 대한 준비 작업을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유엔이 생각했던 나름대로 이제 이상적인 유엔이 이제 유엔군이 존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 속의 유엔군하고 그것이 1950년에 들어서 실제 구현된 그 실존적인 유엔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살펴봤었고요. 그것이 이 두 유엔군을 비교해봤을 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차이가 있는지, 그것이 결과적으로 유엔군이 우리 그 한반도에 들어옴으로써 던져줬던 그 세계 각국의 메시지, 당시 정세에 대한 메시지가 있지 않았느냐 하는 측면에 접근을 해봤었습니다.
모두 아시는 대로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이후에 국제적인 그 여망은 집단안전보장체제에 대한 이제 희구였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연맹이 워낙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를 다음번 기구에서는 분명히 이제 구현을 하려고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유엔은 헌장 내에 법적 기반을 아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헌장 7조 43조에 유엔은 모든 회원국이 세계의 평화와 안보를 위하여 특별한 합의를 거쳐 안보리가 요구하면 직접적인 군사력, 지원시설 혹은 자국 영토 통과권을 제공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항에 가면은 그 합의사항으로 안보리가 회원국들에게 부대의 종류, 수, 준비태세, 위치, 그리고 제공해야 된 군사지원 시설의 종류까지 요구할 수 있게 해놨고요. 이것을 안보리 주도로 논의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이상적인 유엔군에 대한 논의는 군사참모위원회에서 주로 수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원래 유엔 이 구상이 이제 주로 태동됐던 것이 워싱턴 근교의 덤바튼 오크라는 이제 지역인데요. 그 덤바튼 옥스에서 관련국들이 논의를 하면서 군사력 부분에 관한 논의를 했고, 거기에 이제 영국 대표가 주로 군사참모위원회에 대한 제기를 해서 설치를 구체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새로운 분쟁을 억제하기 위한 계획도 수립하고 최신화하는 임무를 부여하고요. 그 다음에 연합국의 대행기관 역할을 하고, 또 실제 2차 대전 당시에 연합참모본부의 기능을 군사참모위원회가 수행하는 기능을 이제 부여하기로 합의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 유엔 내에서 유엔군, 그러니까 이상적인 유엔군의 논의를 시작한 거는 1946년 2월 15일입니다. 그래서 안보리가 군사참모위원회에게 헌장 7장 43조를 군사적인 관점에서 검토하고 기본적 원칙을 보고하도록 지시를 줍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군사참모위원회에 부과된 첫 번째 임무였는데 불행하게도 제대로 달성되지 않습니다. 이 보고서, 위원회 보고서가 나온 것이 1947년 4월 30일 날 나옵니다. 약 이제 1년하고 2개월 지난 시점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 시점 동안에 위원회의 참여했던 국가들이 전혀 합의된 보고서를 내놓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게 가장 주된 원인은 소련 측에서 그 자국안을 끝까지 내놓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미 국무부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이 파괴와 지원 전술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결국 4월에 가서 내놓은 보고서가 통일된 안을 내지 못하고 자국이 각각의 안을 내고 여기에 대해서 서로의 국가가 찬반안을 표시하는 형태로다가 보고서가 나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상적인 유엔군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형태로 끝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 이제 논의가 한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가 됐었는데, 미국은 대규모의 유엔군을 건설합니다. 그래서 유엔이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지고 이에 도전한 어떤 국가에 대해서도 응징할 수 있는 군사력을 가지고 편성해 주기를 희망했고, 나머지 국가는 여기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도대체 미국이 얼마나 어느 정도 되는 군사력을 희망했느냐 하는 것 간단히 살펴보면은, 공군력 같은 경우는 폭격기만 1250대, 전투기가 2250기를 포함한 3800기를 보유한 공군력을 보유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전 세계 어느 국가하고도 전쟁을 할 수 있는 수준을 요구했던 겁니다. 지상군 20개 사단, 그다음 해군은 두 척의 항공모함으로 구성된 3개의 항모 임무단이 유엔군 전력으로 미국이 제시를 했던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른 국가들이 전부 반대를 했었고, 결과적으로 아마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2차 세계대전을 끝난 상태에서 어느 국가가 과연 이런 대규모 군사를 건설하기로 했는데 선뜻 동의를 했었을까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국의 어떤 이제 주권 문제 이런 것들이 첨예하게 맞물려서 결국 이상적으로 이상은 실현되지 못하게 됩니다. 현실 속에 존재하게 된 유엔군은, 실존적 유엔군은 결국 6.25 전쟁으로 인해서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전쟁이 발발하자마자 미국은 유엔을 통해서 분쟁을 해결하기로 했고, 먼저 유엔군의 주축이 될 수 있도록 자국의 군대를 동원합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대로 7월 27일 날 6.25 전쟁에 대한 성명을 발표하면서 미국의 해군과 공군에게 한국군을 지원하고 엄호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런 다음에 77기동부대 또 5공군의 함정과 항공기들이 한반도에서 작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가까운 일본에 전개되어 있던 24사단 보병부대들이 전개를 하기 시작하는데, 흥미롭게도 군사참모회의에서 구정했던 것은 일단 분쟁이 발생하면은 상임이사국이 주된 군사력을 제공하고 나머지 부대가 그 국가가 이에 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분쟁 지역에 가까운 국가가 먼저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미국은 이러한 개념에 부합하게 먼저 군사력을 제공했고 마침내 전쟁을 그 전력을 즉각적으로 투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이 군사력을 동원했지만은 사실은 이제 유엔을 통해서 그 제도적으로 전쟁을 수행했고요. 그 유엔에서는 사무총장 특별히 적극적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가 6월 25일 날, 현지 시각 6월 25일 날 그 안보리 결의안 82호를 채택하면서 북한의 행동을 불법으로 규정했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6월 27일 날 회원국들의 지원을 촉구하는 결의안 83호를 채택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리가 가졌던 개인적인 경험이 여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노르웨이 출신이었는데 그는 이제 전쟁이 발생하면서 그 자신이 노르웨이 진격해왔던 나치 독일, 네, 하고 이제 그 북한군을 같이 오버랩하게 되면서 반드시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유엔이 움직여야 한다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사실 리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전쟁에 개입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국지원협조위원회라는 걸 설치하기를 희망했고 본인이 그 위원회에 일종의 이제 그 감독관 형태로 들어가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구체적인 보고 내지는 어떤 지도에 개입하고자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미 합참을 비롯한 국방부에서 이제 반대를 하게 됐고요. 결과적으로 국동사를 주축으로 유엔군사가 형성이 되고 이 유엔군 사령부를 합참이 그 유엔이 아닌 합참이 총괄하고 감독하는 형태로 지휘체계가 구성이 됩니다. 일단 이제 유엔군이 형성되게 되면서 중요한 것이 모집하고 그 다음에 통합하는 겁니다. 모집하는 과정 가운데 리가 또 역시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정치적 전쟁이라고 이 전쟁을 판단했으면 했고 한국과라도 더 많은 회원국이 군대를 보내는 것에 의의를 뒀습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처음에 난색을 표명하자 대표를 보내서 적어도 2,000명이 참전해야 한다 하는 형태로 참전을 촉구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에게 서한을 보내서 직접적으로 참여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심지어 제대로 병력이 모집되지 않으니까 그가 낸 아이디어는 전 세계 자원자들 모집해서 국제연합을 창설하자 하는 제안도 합니다. 결국은 이 방법대로 가지 않고 원래 각 국가별로 참전하게 되고, 좌우지간 8월 7일까지 41개 국가로부터 자신의 전문에 대한 답신을 받았던 것으로 그가 회고를 했습니다. 그 유엔군의 이제 통합 문제가 대두됩니다. 그래서 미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이 2차 대전을 연합작전 형태로 치렀는데 트루만은 처음부터 미군의 주도 아래 통합되는 것을 희망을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애틀리 수상 역시 같은 의견을, 영국의 애틀리 수상 역시 같은 의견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 병력 요구에 대한 그 한국을 지원하자는 요청에 대해서 애틀리 수상이 6월 28일 하원에서 연설하는 도중에 일본 해역에 있는 영국 해군을 즉각 미군 지휘하에 둘 것이라는 이제 성명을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미군 지휘 아래 직접 두겠다는 겁니다. 영국과 미 해군이 서로 지휘체계가 다르고 통신체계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집어넣겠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도 여러 가지 검토가 있었습니다만 결국 양 그 수뇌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단일 체계 안에 통합하는 형태로 의견이 정해집니다. 이어서 호주가 역시 미국의 일본 해역에 들어와 있는 구축함, 프리깃함, 또 머스탱 전투비행대대, 흔히 이제 쌕쌕이라고 부릅니다. 호주 비행대대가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됐고요. 이런 것들이 다른 이제 참전 국가들의 지원을 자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아까 말씀드렸던 리의 이상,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참전국들의 폭을 넓히기 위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참 지상군 부대에 대한 기준들이 나름대로 미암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낙 다양한 부대가 소수로 들어오면 통합이 불가능하니까 전투 효율성 측면에서 이 맥아더 장군이 제시한 기준을 이제 토대로 했었는데, 이거는 지원 포병을 구비한 1,000명 이상의 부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최소한의 요구사항으로 제시가 됐었는데, 미국의 국방장관뿐만 아니라 각군의 장관들이 이 6.25 전쟁이 지니고 있는 정치적인 성격을 감안해서 소규모 군대를 가진 부대라도 받아들이자는 방향으로 방침을 정했고, 결국은 합참에서 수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개 중대의 규모, 심지어 룩셈부르크는 1개 소대를 벨기에에 보내서 같이 파병을 하게 됐는데, 그런 형태로까지 파병하는 것을 수용하게 됐고, 이것이 우리가 기억하는 실존적인 6.25 전쟁 유엔 참전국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발언을 맺겠습니다. 유엔군의 파견을 보면서 처음에 2차 대전 이후에 이제 집단안전보장을 이들이 각 국가가 이제 구상을 했었는데요. 이것이 6.25 전쟁에서 뭐 완전한 형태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실체로 좀 결정이 되게 되고, 그들이 던져줬던 메시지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 그 다음에 무력에 의한 전체주의 확산을 저지하는 것에 그들이 큰 의의를 뒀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16개 나라가 군대를 보내온 중요한 의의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